의료기기 요건면제 확인 시스템 사용자 가이드. 인터넷 검색창에 관세청 전자통관 시스템을 입력 후 검색합니다. 그럼 관세청 전자통관 시스템에 접속되는데요. 이때 기존 아이디가 있다면 로그인을, 아이디가 없다면 회원가입을 진행해야겠죠? 그럼 회원가입 방법부터 알아볼까요? 관세청 전자통관 시스템 메인 화면에 있는 회원가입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사용자 등록 화면이 나오는데 이때 회원 유형을 일반 사용자로 선택해 사용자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약관 동의 및 본인 인증 화면에서 동의 여부를 체크합니다. 이때 하단에 있는 사용자 등록 매뉴얼과 공동인증서 발급 및 등록 시 유의사항 매뉴얼을 다운받아 정독해야 다음 단계로 진행할 수 있으니 유의하세요. 그리고 본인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사용자 정보 및 공동인증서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신청 세관의 경우 주소를 입력하게 되면 자동으로 선택됩니다. 사용자 아이디는 영문과 숫자를 조합해 5자리 이상 12자리 이하로 입력하고 이름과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 등을 입력하고 전자우편은 통관 단일 창구 정보를 제공받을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마지막으로 공동인증서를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업무별 고유 번호를 사용하기 위해선 발급받으신 부호를 먼저 등록하셔야 하는데요. 업체 유형에서 개인무역을 선택하면 먼저 발급받은 개인통관 고유 부호가 자동으로 표시되는데 이때 주 사용에 체크하면 됩니다. 서비스 종류는 정보 제공과 증명서 발급용으로 선택합니다. SMS 신청을 하시면 관세 행정과 관련된 정보를 맞춤형으로 제공합니다. 원하는 수신 채널을 선택해주세요. 이때 앞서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지 않았을 경우 SMS 수신 체크를 할 수 없으니 유의하세요. 그리고 완료 버튼을 클릭하면 비로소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